새해 첫 달인 이번 달부터 현직 시장과 군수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비롯한 굵직한 재판이 이어집니다. 선고 결과에 따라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돼 지역사회와 정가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이달에만 충남 지역 시장과 군수 3명이 법정에 섭니다. 정치자금법 등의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구본영 천안시장은 징역 2년과 추징금 4천만 원이 구형돼 오는 16일 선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6.13 지방선거 당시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각각 벌금 150만 원이 구형된 김석환 홍성군수와 김정섭 공주시장도 이달 하순에 1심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모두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받으면 당선이 무효가 되는데 선고 결과에 따라 시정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한 표 차로 당락이 엇갈린 청양군 의원 가선거구의 소송도 6개월 넘는 공방 끝에 오는 16일 결론납니다. 성폭행 피해를 주장하며 부부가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이른바 논산 성폭행 사건의 파기환송심 선고도 관심입니다. 대법원이 파기환송의 이유로 꼽은 성인지 감수성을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 비서 성폭행 혐의를 받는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항소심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 더불어민주당의 불법 선거자금 사건 피의자 4명의 재판과 선거사범으로 적발돼 재판에 넘겨진 천안갑 이규희 의원의 공판도 이어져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됩니다. 연초부터 굵직한 재판들이 이어지면서 지역사회와 정가에 적지 않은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